말씀대로 어떻게 삽니까? 묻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유대인들도 살지 못했는데 우린들 어떻게 살겠습니까? 예수님 영접이 쉽다고 생각합니까? 인간의 생각으로는 성경 한 말씀도 이해하고 믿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스라엘이 못한 것 우리도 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하게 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울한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확진자들이 대한민국 땅에 많이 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천명이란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천명이 넘어가고 있는 그런 암울한 사태를 지금 맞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것을 보면서 모이지 말할 때 안 모여야 되는데 고집부리고 모였던 그 후과가, 결과가 너무 참혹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것도 사회의 모범을 보여야 된다고 생각하는 교회발 감염이라니 참 안타깝고 미안하고 송구스럽습니다. 그게 뭐 저 혼자 생각으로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시작하자마자 마스크 쓰고 많이 모이지 말고 식사하지 말고, 그래서 우리 교회는 그래 실천하고 있는데 그건 내 마음이고요. 아는 교회도 많이 있거든요. 모였으면 그냥 모이지, 당당하면은 휴대폰 그냥 켜고 다니지 왜 안 켜가지고 추적을 못하도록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하는지. 그래서 저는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죄송하고 미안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니 아무리 신학을 정통적으로 한 사람들이라도 그 이상하게 생각하면 또 이상하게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미국의 대법원에서 종교 해집을 방해하는 것은 헌법에 어긋난다는 판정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헌법 문제입니까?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 미국은 지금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곳은 그래도 기반이 그리스도교인데 기독교인데 그 목사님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 그렇게 하지 말자고 말이 나왔다면 지금 그렇게 되었겠냐는 겁니다. 그게 종교의 자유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오늘날 자본주의 국가에서 민주주의 국가에서 교회를 대놓고 비방하고 박대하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 종교의 자유를 주고 있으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럴 때는 몸을 사려야 되는데 무슨 생각인지 그냥 하고 식사도 마음대로 하고, 아마 지금 또 식사하는 곳도 있을 거예요. 그 얘기 들을 때 참 암담하더라고요. 하지 마시라고 얘기해도 안 들어요. 나는 안 걸린다는 그걸 뭐라고 해야 되죠? 이상한 믿음이라 해야 됩니까? 진짜 믿음이라고 해줄까요? 저는 이상한 믿음이라고 보는데 그분들은 그게 진짜 믿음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마스크 안 씁니다. 저는 늘 그러잖아요. 앞에 선 사람은 모델이고 모범이라고. 보고 따라가는 거지 보지 않고 말로 하는 것. 마스크 안 쓴 사람이 마스크 잘 쓰라고 얘기하면 들어주겠습니까? 안 들어주지요. 왜 당신은 안 쓰면서 나보고만 쓰라 하냐고. 그게 인간, 사람들의 기본 심리 아니겠습니까? 이럴 때 오늘 이 본문이 참 중요하거든요. 거룩하라, 너희는 거룩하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새해가 좋은 날이니까 이 좋은 날에 하나님의 축복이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향하여 거룩하라고 하십니다. 거룩은 구별한다는 거예요. 구별. 구분한다는 거예요. 구분하고 구별하는 건 우리 조선 사람들, 대한민국 사람들은 과거의 어른들로부터 구분, 구별하는 걸 많이 배우고 자랐습니다. 함부로 상갓집에 가지 말고 함부로 애기 낳은 집에 들어가지 말고 막 그렇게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옛날부터 그게 있어요. 그게 구분하고 구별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요, 성경에 있어요. 사람을 차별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구분하는 거예요. 그 구분하고 구별하는 걸 거룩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하라고 하신 것은 권면의 말이 아닙니다. 명령입니다. 들어도 되고 듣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감함이 몰려오는 말씀이기는 합니다. 사람들은 그 누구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을 성경은 성도들에게 명령하고 있으니 난처한 말씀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말씀대로 어떻게 삽니까? 묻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유대인들도 살지 못했는데 우린들 어떻게 살겠습니까? 저는 반문합니다. 그럼 유대인처럼 그리 되고 싶습니까? 유대인들은 말씀대로 못 살아서 엄청난 재난과 박해와 핍박과 고난을 받고 온 세계에 나눠지고 유리방랑한 민족이 되었다는 건 우리가 아는 역사 아닙니까? 그래 할 것입니까? 유대인이 못했으니까 우리도 못한다 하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럼 하나님이 지킬 수도 없는 명령을 주셨습니까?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간증을 하는 시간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성경을 많이 알다 보니 이러더라고요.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주리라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사람이 뒤에 게 이제 꼽혔은 것 같아요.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근데 죽도록 충성할 자신이 없었다는 거예요. 인간의 말 생각이지요. 너무나도 힘든 말씀에 어려웠다고 합니다. 죽도록 충성할 자신이 없다는 거지요. 그리고 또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는 말씀입니다. 이 두 가지 말씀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도저히 천국 갈 수 있다는 믿음이 생기질 않았다고 합니다. 자기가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지요. 내 힘으로 하려니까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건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줄로 믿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하려면 할 수 있나요? 못합니다. 로마서 성경에 정확하게 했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라면 영의 일을 할 수 없다라고 말입니다. 거룩한 일은 영의 일이기 때문에 육신에 있는 사람은 할 수도 없고 하지도 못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이거 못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고민을 하게 됐답니다. 근데 어느 날 성경을 읽는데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이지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또 있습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구 절이죠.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는 그 말씀으로 기쁨을 회복하고 구원을 확정하여 신앙생활을 열심히 할 수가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럼 앞에 말씀 어디를 갔어요? 인간이 하려면 이것도 안 되는 겁니다. 뒤에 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 같아요? 뒤에 것도 후반부도 사람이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과연 그렇게 곤란한 말씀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을 할 능력을 주님께서 주신다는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후반의 말씀을 주신 주님께서 주셨다면 전반의 말씀 역시 주님께서 주신 줄로 믿기를 바랍니다. 상반되는 말씀이 성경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이해하는 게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공부를 많이 한 박사들도 이해하지 못하는 게 이게 상반되는 말씀 때문이에요. 공부를 못한 사람들은 이 상반된 말씀을 잘 몰라요. 그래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 무식한 사람도 구원이 이르게 되고 박식한 사람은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아이러니가 여기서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말씀이 상반되다고 어려워하지 마시고 순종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어차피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이스라엘이 못한 것 우리도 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하게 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으로 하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내가 할 수 있겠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셔서는 쉽습니까? 예수님 영접이 쉽다고 생각합니까? 안 쉽습니다. 제가 안 쉬운 것을 거의 사십 년 전이라 해야 되면 그때 경험해서 압니다. 절대 이해 못합니다. 영접 못합니다.
억지로 영접시켜도 인정 못합니다. 인정 안 합니다. 그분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 크신 예수님이 어떻게 내 안에 들어옵니까? 틀린 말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천하보다 큰 하나님이랐는데 어떻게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냐는 거예요. 얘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그리고 여러분, 인간의 생각으로는 성경 한 말씀도 이해하고 믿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이 알려주실 때 가능한 거지, 내가 안다? 내가 할 수 있다? 그건 오만한 겁니다. 잘못하면요, 성경을 오용하고 만용해서 엉뚱한 짓 해서 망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성경을 이해하고 믿어지는 건 믿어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거룩한 것도요, 주님이 은혜를 주실 때 거룩해지지 내가 거룩해야지 한다고 거룩해집니까? 요즘 광고에 나오더라고요. 유명 배우가 내가 홈런을 치려 된다고 생각하면 홈런을 칩니까? 홈런을 쳐야지 홈런이 된다고 그래요. 묘한 말 아닙니까? 높은 산에 올라가야지 한다고 올라갑니까? 올라가야 올라가는 거지. 묘한 말이에요. 믿음은요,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길이 먼저 돼요. 은혜를 먼저 받을 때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기를 바랍니다. 어제 백 주년 기념교회 전 담임 목사님 이재철 목사님이 간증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것을 들어봤습니다. 그분 얘기가 그래요. 모태신앙이라고 합니다. 교회는 열심히 나갔습니다. 그래서 결혼했답니다. 부인은 예수 잘 믿는 줄 알고 결혼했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속았다는 거예요. 왜 속았을까요? 이 사람이 술에 빠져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이해가 안 되던데요. 교회는 나가는데 술에 빠진 사람이었어요. 그 부모를 보니까 결혼했겠지요. 그래서 늘 고주망태가 들어오고 들어오다가 어느 날 천구백팔십사 년 어느 날, 그날은 띵, 원래는 띵똥하고 눌렸는데 오늘은 그냥 들어가야지 하고 들어갔답니다. 뭐 자기 열쇠를 가지고 가니까 자기 부모님 자는 집이 방이 있고 이렇게 자기 방에 들어갔는데 자기 부인이 자기를 기다리다가 잠이 들은 모습입니다. 아무리 술을 먹고 와도 전혀 내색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싸우지 않고 욕하지 않고 다 순종하는 좋은 아내였답니다. 그래서 원래 성품이 그러려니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일기장을 적어놓은 것을 자기가 보았답니다. 그 일기장에 죽고 싶다. 오늘 또 죽으러 갔다. 어떻게 하면 죽을 수 있을까? 그런데 죽을 수가 없다. 하나님이 저 남편을 사랑하라고 주셨으니 그 명령에 순종해야지. 숙명처럼 그것을 받아들인 그 아내의 그 글 보고 뒤통수를 맞은 기분으로 그때부터 사람이 변했습니다. 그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러더라고요. 자기는 겉으로 교회를 다녀도 성경에서 사랑한다는 말은, 사랑이라는 말은 그냥 성경 글자에만 있는 글로 여겼는데 실제로 자기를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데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주님의 그 명령에 순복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는 자기 아내를 보니 사랑이 무언지 깨닫게 되고 그때서 인생이 바뀌고 예수를 진짜 믿게 되고 신학을 공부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래 할 수 있을까요? 그 부인 진짜 대단한 거지요. 모태 신앙이니까 진짜 신앙 좋은 줄 알고 결혼했는데 날이면 날마다 술 처먹고 들어오는 남편. 좀 빨리 오면은 혼자 안 들어오고 술 친구 데려와서 술 내놔라고. 그 여러분 예수 믿는 가정에서 자란 여인은, 여성은 술 먹는 거 잘 몰라요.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죽고 싶은 심정이지만 못 죽은 이유가 하나님이 붙여주신 남편은 성경에 남편을 사랑하라 했으니 그래서 명령에 순복하기 위해서 죽고 싶은 마음은, 내 마음은 죽고 싶지만 사랑은 안 가지요. 그런데 주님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사랑하는, 결국 그것 때문에 그분이 돌이키게 되고 신학을 공부하는데 성경 읽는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을 쭉 정독해서 읽는데 딱 한 군데 들어오는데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이지요. 하나님은 자기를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그리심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영으로 예배하라 라는 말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는 그 말씀에 자기를 사로잡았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그걸 들으면서 그분이 오랫동안 교회에 있었지만 교회는 사랑이 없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때 생각나는 사람이 또 있었습니다. 김진홍 목사님. 교회를 소개할 때 교회는 지붕 고치러 올라가는 사람 사다리를 놓고는 올라가면 사다리를 걷어치우는 곳이 교회라고 기록한 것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가 엉망진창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죄를 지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교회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오늘날 이 역병이 왔다는 것은 주지할 사건이고 분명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회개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는다고 말하는 목사와 장로와 집사와 권사들, 성도들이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기다가 어떤 분 간증이 또 있습니다. 한국교회 내노라는 목사님입니다. 삼만 명의 교인을 데리고 있던 목사님입니다. 어느 날 회고록을 쓰기 위해서 기도원에 갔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지옥을 보여주고 자기가 지옥에 빠지더라는 거예요. 내가 왜 지옥입니까? 할 때 너가 믿는 거는 믿음이 아니고 종교다라는 거예요. 종교인이지 너 믿음이 가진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 교회에 삼만 명 있는데 삼만 명 중에 다섯 명만 천국 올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걸 들었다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얘기 아닙니까? 삼만 교인이 있는데 다섯 명만 천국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믿음은 천국인데 왜 그렇습니까? 하니까 그거 믿는 거 믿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요, 나를 던지는 것이 돼야 믿음인 줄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 인생의 승부가 믿음 아닙니까? 밭에 감추인 보화 속에 바로 그 뜻이 들어있다는 걸 아시기를 바랍니다. 내 전 재산을 팔아 밭을 사는 거예요. 정명승부예요. 예수 믿는 건 인생 송두채를 바쳐서 믿는 거지 한 부분만 주고 믿는다? 그건 믿음 아닙니다. 그 믿음은 제가 늘 강조하지 그건 믿음 아니라고요. 내 전인격을 드리는 게 믿음이지 믿어볼까? 믿음 아닙니다. 예수를 만난 사람들, 만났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 가짜가 많습니다. 그건 만난 거 아니에요. 만나면 인생이 바뀌어버립니다. 생각이 바뀌어버립니다. 완전히 뒤집어져요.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입니다. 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 위에 시내 산에 도착하여 예배 중에 있는 저들을 향하여 하신 명령은 이스라엘의 보기에도 힘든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들이 하겠다 했거든요. 못할 것도 못한다 하지요. 물론 이후에 저들은 이 명령에 실천하지를 못하여 결국에는 나라도 빼앗기고 온 세계 곳곳에 유리방랑하였습니다. 우리가 아는 역사 아니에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에게 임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오일 나라를 다시 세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만 봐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인식하고 믿어야 되는데 아무도 생각 안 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얼마나 될까요? 뭐 육일 전쟁에서 이긴 것만 얘기하지요. 아니요. 나라가 다시 생겼다는 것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거의 이천오백 년간 나라 없이 살았습니다. 바벨론 포로 돌아온 후에 오백 년간은 하나님이 기회를 준 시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저들이 결국은 예수를 죽이는 폐악을 저지르고 그것도 그래도 회개할 기회를 주었지만 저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에이디 칠십 년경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돌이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폐파되는 예루살렘 성 소멸되어 버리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오일 날 독립했다는 거 아닙니까? 어느 나라가 그렇게 된 역사가 있습니까? 어느 민족이 그렇게 된 은혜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사람들은 두 가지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룩하게 살든지 아니면 우상숭배자가 되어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인정하시기가 싫고 부인하고 싶지만 이 두 가지 말고 다른 인생은 없습니다. 우리들이 인식하지 못하고 모른다는 것이지 중간도 없고 또 다른 길도 없습니다. 중간길 없어요. 제삼의 길 없다니까요. 나라는 제삼의 길이 있고 개인에게도 제삼의 길이 있는지 모르지만 천국 가는 길은 둘 중 하나예요. 예수 믿느냐 안 믿느냐. 믿으면 천국이고 안 믿으면 지옥이라는 거 두 가지 그거밖에 없어요.
오직 예수님을 믿고 살든지 예수님을 대적하여 불순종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생을 살면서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께 돌아와서 거룩한 사람이 되라고 말입니다. 거룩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일까요? 기가 막힌 성경 구절이 나온 거 아니에요? 첫 번째, 부모님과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하였습니다. 거룩하라고 하신 후에 곧 연결되는 레위기 십구 장 삼 절에 뭐랍니까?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너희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 말씀에 도장을 찍는 말씀 아닙니까? 성경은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라고 명령합니다. 명령입니다. 어릴 때는 아이들은 부모님이 저들의 영웅입니다. 아빠가 최고고 엄마도 최고로 보입니다. 무엇이든지 부모가 가장 크게 보입니다. 그리고 부모에게 의지합니다. 이것이 바로 경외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는 부모를 경외합니다. 경외 안 하면 못 살아남잖아요. 안 따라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요, 하지만 나이가 들고 생각이 많아지기 시작하여 머리가 굵어지면, 머리가 굵어진다는 말은 자기 사상이 생겼다는 얘기지요. 아버지가 작게 보입니다. 어머니는 별 신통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급기야 부모를 무시합니다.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게 특별한 게 아니에요. 부모를 경외하는 것이 거룩의 걸음이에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부모를 경외하는 게 거룩의 모습이라니까요. 거룩이 뭐 이상한 거 아닙니다. 일상적인 거요. 한국교회가 욕먹는 이유가 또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뭐예요? 육 일간 실컷 죄짓다가 주일 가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회개하면 용서한다고. 복음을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악한 자는 심판의 벌로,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벌로 나온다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리 말씀하셨어요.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멸망의 벌로, 지옥의 벌로 나온다고요. 선한 일을 행하는 자, 성경 정확하게 일러줘요. 악한 일 했는데 회개 때 용서받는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맞는 말도 아니에요. 그 회개는 가짜라는 거예요. 인간이 약해서 짓는 죄 같으면 주님 말씀 안 하세요. 그거는 고의로 죄 짓는 것. 고의로 죄 지으면요, 주님 뭐라는 줄 아세요? 내 제단에서도 끌어내서 그를 죽여라 하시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부모가 늙고 병들고 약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가정폭력에 부모를 폭행하는 자녀들이 의외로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폭행을 당하는 대상이 그들의 부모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가정폭력 상담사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가정폭력 상담사들이.
그걸 얘기해요. 참 얼마나 웃기는 얘기입니까? 부모 안 모시려고 하잖아요. 요양원에 지금 문제가 많이 일어납니다. 신문 방송은 제목이 뭔지 아세요? 요양원 현대판 고려장인가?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내가 우리 십삼 호 그래서 요양원 사건을 보면서 저건 고려장이다 그랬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여긴다는 거예요. 피치 못하게 가는 분이 있지만 아예 모시기 싫어가 뺀돌뺀돌하는 사람이 더 많이 보내요. 피치 못해 가는 사정이 있습니다. 뭐 치매가 걸렸다 해도 도저히 감당하는 안 되는 거 있지요. 치매는 개인이 가정이 감당하기 힘든 병이에요. 뭐 그런 거라든지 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시자는 시금치도 싫다고 안 하는 것도 있어요. 여러분, 거룩은요 먼 데 있는 게 아닙니다. 가까운 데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모를 경외하는 거예요. 부모를 잘 모시는 거예요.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라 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부모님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그게 거룩이라는 거예요. 거룩이 특별히 저 먼 하늘나라 얘기가 아니고 가까운 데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미리 아시고 미리 말씀하는 것입니다. 부모를 경외하라고 말입니다. 경외는 사람의 어릴 때에만 하라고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도리어 나이가 들어 장성하였을 때에, 그리고 그 부모가 약해졌을 때 부모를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경제권이 약해 있을 때 부모를 경외하라는 것인 줄로 믿기를 바랍니다. 돈 많은 부모에게는 경외할 것도 없어요. 저절로 경외됩니다. 돈 많은 부모에게는 저절로 경외돼요. 말 안 들으면 돈 안 주는데. 보세요. 재물이 있는데 사업하는데 이거 어차피 내줄 거니까 좀 주십시오 해갖고 줘요. 어떻게 돼요? 부모 내버릴 겁니다. 근데 경제권 딱 쥐고 있으면요, 한 번 없고 두 번 오고요, 두 번 없고 세 번 옵니다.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기 싫다 이 말이에요. 그게 인간이에요. 그게 사람이에요. 그래서 거룩을 뭐 특별한 것이라 말하지 않고 부모를 경외하는 것이 거룩이라고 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 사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